네, 안녕하세요. 토토라디오입니다. 또 오전 NBA 메이저리그 안 들어와가지고 이거 참, 아무튼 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구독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. 멤버십 가입자 이제 13분 계시죠? 모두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이거 안 들어와가지고, 안 들어올 때는 이게 너무 죄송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이게 참, 자, 아무튼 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오늘 단통으로 끝내죠. 뭐 그냥 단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4.2배짜리 한번 가보죠. 요코페 그리고 산프이로 승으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 요코페 산프이로 승. 그래서 일단은 뭐 요코 같은 경우는 지금 주전 골키퍼가 지금 부상으로 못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노장 선수가 지금 골키퍼를 보고 있는데 그 이후로 지금 실점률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. 지금 지난 경기에서 4골 실점했고 좀 많이 안 좋네요. 우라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우라와 승. 요코페 한번 가져가 보고요. 그 다음에 산프이로 대 나고야 있습니다. 이건 뭐 산프이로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. 산프이로 승으로. 이렇게 두 조합으로 한번 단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었는데 오늘은 그냥 단통으로 끝내죠. 뭐 생각이 많을수록 이게 더 안 되더라고요. 그냥 간단 명료하게 그냥 이렇게 끝내는 게 뭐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위기가 찾아왔어요. 지금 이제 수익금이 지금 얼마냐 이게 4만원 대로 떨어졌나? 하여튼 5만원 그 선인데 지금 어떡하네. 7월달을 지금 잘 마무리하기 위해서 지금 일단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일단 이렇게 끝내보겠습니다. 전 뭐 모두 건승하시고요. 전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내일 메이저리그는 패스하겠습니다. 내일 메이저리그 패스하고요. 보니까 뭐 별로 찍을 것도 없어요. 이렇게 패스하고 오늘 그냥 이렇게 두 조합으로 그냥 끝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산프이로가 괜찮습니다. 뭐 상대 전적도 뭐 괜찮은 편이고.
삼프히로가 비록 지난 경기 패배를 했습니다만 뭐 경기 내용은 굉장히 좋았거든요. 한번 해볼만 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삼프히로 승 이렇게 두 개로 한번 끝내보겠습니다. 아, 요새 이것도 참, 라쿠텐 때문에 이거 참 어제 또 한폴락 당하고, 아 참 광주 그 한폴락 때문에 16배짜리가 나가리 났고, 주력은 또 라치오 때문에 나가리 났고, 이제 라치오는 글쎄요, 제가 올해는 그냥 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는 라쿠텐에는 베팅을 안 하는 걸로 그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불현듯 드네요. 글쎄 라쿠텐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베팅을 올해는 안 합니다. 아무튼 뭐 오늘 그래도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. 뭐 강승부로 한번 가보죠. 뭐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닌 거죠. 뭐 모두 좋은 성과 있으시기 바라겠고요. 아, 그 연패 바지 이게 또 안 들어오니까 힘이 안 나네 또. 아무튼 뭐 이렇게 끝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